자, 오시고 훅
어?
칠 수도 있어, 여기.
ten D leading.
오히려 강력. 네가 올라갈 때
저 볼트는 안 걸고 시작을 많이들 하시네요.
왜 그게 발을 집어넣어서 그게 손 주면 돼.
땡겨보면은 진짜 포스를 보면 거의 똑같아요.
아니, 이렇게 막 손 주면 돼. 어.
여기, 여기가 긴데.
스타트 집중해야 됩니다. 스타트.
보면은 내가 지금 훅이 약하잖아. 여기 저기까지
그래, 여기까지 이제 만, 완전 만들 때 여기까지 들어오는 거야. 네. 근데 이제 그날은, 그날은 진짜 형 어디까지 왔냐면
이거 출발해야지.
출발.
우리 여기 나무, 낮에는 여기 나무
밟아.
자, 첫 킥 걸기 전까지는 항상 리딩자는 집중.
어떻게 하지? 잡아버려, 손으로.
그러든지 안 걸어도 돼.
안 떨어져.
손으로 잡으라니까.
아, 손을 못 잡아.
왜 못 잡아? 이렇게 해갖고.
나이스.
어?
역시 잘해.
너도
아,
내려와.
요거야, 그 다음. 어.
내려올 거야? 왜 힘이 없어?
힘이 없어.
내려와, 더 쉬어.
그 황금색 킥만 걸고 가시면 돼요.
좀 틀어.
태어나, 어차피 이게 공격이 안 되니까.
오른쪽에 손 좋아.
어?
힘이 없어.
왜 힘이 없? 핸드폰 없어?
힘 없어.
아,
안 돼, 안 돼.
휴대폰 많이 하지 말고
어, 이제 시간이 되니까
얘 뭐 핸드폰 쉬고 있으면 뭐해?
삼십 분만 해서 충전 같이 해, 충전.
해가 뜨네요.
핸드폰 안 돼.
숨어봐서.
아,
아침에 그렇게
그냥 챙겨라, 가자.
아, 하나만 더 해.
가자.
흐리더니.
지금?
지금 안 되고.
그러면 안 되지.
하지 마.
아, 하나만 더
좀만 더 쉬었다.
아니, 그러니까 나중에, 나중에.
해요.
아니, 아니, 가더라도 좀 쉬었다 가자고, 여기서.
힘이 났단 말이에요.
앉아, 의자 앉아서 좀 쉬었다가.
안 돼.
오 분만 쉬어.
태연아, 아까처럼 즐거움.
폰이야.
당연하지.
아니, 왜 이렇게 힘들다, 힘들다 그러.
삼겹살 말고 다른 거 사줘.
뭐?
젤리 같은 거.
안 돼, 젤리는 안 돼.
젤리.
완등해야 사주 내가 오늘 완등 못 하겠구만.
야, 너 오늘 못 끝내면 너 저녁 또 없겠다, 야.
야, 삼촌이 젤리 사줄게.
왜?
태연아, 근데 니 완등 못 할 것 같아.
완등하면, 못하면 네가 뭐 사줄 건데.
안 사줘야지.
왜?
발을 빼. 오른쪽 발을 빼.
힘 없는데?
저쪽 다
야, 니들 왜 이렇게 못해?
발을
할 생각도 안 하고 막 해.
직접 발을 왜 안 써? 오른쪽을.
해, 이거 힘들다 힘들다 해도 힘든 거
세게 아니, 이렇게. 세게.
자, 나이스.
참아내고 올라가야 되니까 이거는 가고낭만은.
가자, 가자.
할 수 있어.
응.
지금 끝내도 인정해줘.
아니, 텐 한 번은
그러면
텐, 한, 한 번은
받아야지.
텐은, 텐은 완등이라고 안 해줘.
완등이 아니야. 안 해줘.
어, 어깨에 힘이 없는데 밴드도 없고.
끝까지 가. 힘이 없는 게 아니라 혜원아, 네가 지금 엄살 지는 거야 지금.
너,
엄살 아니야, 진짜.
아까 했었잖아.
야, 힘든.
내 성우센터장한테 전화해가지고 더 강하게 훈련을 시키라고 해야겠네.
그런 게 어딨어 너 지금.
힘들더라고.
일 분짜리 보는데 열 번 끊겨. 어떻게 할래?
그, 그런 거 사줘야겠다.
일 분짜리 보는데 육 초에 한 번씩 끊겨.
못했어. 아, 그리고 왜 이렇게 엄살이야, 혜원아.
많이 갔다 왔어.
가자, 가자.
손 높다.
가자, 가자.
이거는
그러게요.
리딩이 힘들어 원래.
집중, 집중.
어, 이게 리딩이
대장님 왔으니까 네가 한번 보여줘 이제.
리딩이
네, 핸드폰 없어.
역시 텐디답게 손이 없다 그러시네요.
난 뛰었어. 어, 그거 잡고 오른손 저 퀵 옆으로 그냥 뛰어버렸어. 런지로.
리딩이 힘들어. 많이 해봐야 돼. 적응해야 돼.
텐은 없어.
리딩이 리딩이 좀 무섭지 혜원아, 그치? 응?
텐 없이 완등이야.
이거 옷 하면 핸드폰 아예 안 보여줘? 아, 싫어.
해.
리딩이 좀 무서워. 근데 자꾸만 하면 무- 덜 무서우면서 잘 되게 돼.
옷이 다 했는데 안 했으면.
어. 많이 해야 돼, 많이. 안 무서우려면은. 지금은 긴장을 많이 하잖아.
양쪽 발 다 올려.
많이 해야지 긴장이 없어져.
제일 하이라이트 부분 crux 텐디 훅.
많이 해야지. 응.
와, thank you시다 이제.
이제 나네.
이거 힘들어요. 어, 발을 올려, 발을.
장난치고 어, 그러잖아.
어. 그냥 뛰면 발 한 번만 더 올린 다음에
또 보라 그랬더니 안 보고 있고. 나가서 뭐 하자는 거지.
화이팅!
마음이 없는 거야.
왼손 열한 시 방향이 좋다고 하시는데
다른 거 찾지 마. 찾으면 다 없어. 그냥, 그냥 집중하고 손 하고 발 올린 다음에 딱 하면 돼.
처음 가는 길은 어렵죠.
뭐 좀 먹을까?
아, 좀 쉬었다 좀 누나도 오케이.
네. 아우, 이렇게 못 먹네. 가자 빨리.
혜원아 올라가자.
아직도 안 먹었어? 난 벌써 먹고 왔는데?
발 살짝 올리고.
자, 가자 가자. 훅 crux.
발이 높아야 돼.
아, 저 오른손을 믿고. 근데 저 오른손이 좋지 않, 않다고 하시니까 쉽지 않네요.
그거 잡고 발을 올려. 어, 그 상태에서 발을 올려줘야 돼. 안 걸려. 어.
<laughs> 쉽지 않다.
그래서 나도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자, 요거 요거만 해봐. 이제 왼손 왼손으로. 오케이, 쭉 올리고. 오케이. 자, 반대 방향. 이거 이거는 그렇지. 다시 밑에서부터 쭉, 밑에서 쭉 하는 거야.
밑에서부터 붙어 올라.
쭉. 그렇지. 그렇지. 어. 자, 반대로. 그렇지. 자, 이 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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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케이.
집에 가.
형원이는 형원이는 너무 똑똑해.
완벽해, 혜원아.
형원아, 너무 똑똑해.
네가 못 받아.
그냥 똑똑하니까 내가 빌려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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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형님의
자, 이제 골라, 빌레 골라. 전화 안 쓰니까.
의자.
네, 해줄. 어, 의자, 의자, 의자. 어.
긴장해 이제. 줄부터 매고.
안 가졌어.
아 그리고 그거 집에 가고 원래 형 가는데
어, 떨린다.
이게 꼬여가지고
더 여기까지 줄 거야? 아니, 그거는.
아니 그거 그냥
보여가지고 해나. 잠시만.
아.
줄을 놔, 줄을 놔, 줄을 놔. 오케이, 오케이.
엄, 엄마가 봐야 하는데.
킥은 내가 제대로 했잖아.
뭐가 이렇게 긴장이 되지?
혜원아.
네.
자, 요거냐, 요거냐. 그치? 요거, 요거.
야, 은근 그런다니까. 잘하면 좋긴 한데
가기 전에 한 번만 더
어, 어, 그렇지.
약간 약간 자존심 좀 상하고.
급한 게 아니니까 연습 좀 많이 하고 와도 돼.
나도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때니까 나도.
아니 원래 모를까.
엄마 줘봐, 줄 줘봐. 그거.
뭐
연습 한 번만
가져왔어?
아니, 할 수 있어.
아니 내가 만약 만약 잘못했으면 알려줘.
어.
지금부터 그냥 긴장해.
근데 여기는 혜원아 엄청나게 집중해야 될 게 뭐냐면은 볼트 거리가 멀다.
네. 네. 멀어요?
멀으니까 아니 집중을 하고 어, 크립을 하라고.
좀 집중하고 좀 집중하고 가도 돼요?
그렇지. 집중은 여러 번 해도 돼.
그건 텔 아니에요.
그치.
당연하지.
긴장하는 건 아닌데. 근데 줄 잘못 아니야?
크립 할 때 집중하라는 거야. 크립 할 때 더.
아닌데.
잘하고 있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거든요. 저도 이제 잘해요.
목매드 해.
자, 카메라 준비됐냐? 카메라?
없어요.
야, 동영상 찍어야지.
네? 카메라 없는데 안 찍어.
동영상 찍어야 동영상.
어차피 못해요.
어?
가면 찍어줄게. 재등할 때.
아니야, 동영상 찍어야지. 야, 지금 첫 제대.
됐다.
인생의
아, 아들은 요새 등반 안 해요?
엄마, 나 갔어?
공부만 해요. 이거 완전히 끊은 모양이지?
이거 긴장해.
예.
응.
음, 집중해야 돼.
야, 기다려. 삼촌이, 삼촌 카메라 갖고 올게.
아니,
내가 카메라 그거 꺼내놔서 그거 들고 와.
아, 형님 거?
동영상 제 동영상.
못할 것 같은데.
엄마 그때 멀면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혜원아.
아,
이거 찍으면 안 돼.
아까처럼 한만큼만 해.
혜원아, 아까도 아까 똑같아, 아까하고.
똑같이 해.
그래요?
어, 어,
얘 키 풀고 갔잖아. 응, 걸고 가는 거 생각해.
어.
알았지?
엄마 근데 똑같아 리딩이랑?
음, 똑같아.
어, 똑같아, 아까하고. 아까도 하나도 안 당겼기 때문에 하나도 안 당겼어, 아까도.
나는 못 봤어.
어, 어, 어.
나는 안 봤어.
그러니까 아까처럼 가면 돼. 어.
혜원이 완등하면 집에 가자.
근데 리딩하면 더 멀어요?
응?
안 똑같다니까, 아까하고.
뭐 똑같다니까, 연아.
똑같아.
긴장하지 마.
근데 나는 top roping보다 리딩이 더 좋아.
그냥.
왜? top roping은 줄이 막 걸려서 좀 불편한 게 많아.
음.
그러니까 혜원이가 저 긴장 안 하고 어, 차, 침착하게 하면은 더 쉬울 수가 있어.
네. 네. 아.
여기다 커피 여섯 개를
top roping이 둘 더 힘들어, top roping이. 리딩보다.
저 대장님도 그렇고 top roping이 별로 안 하려고 그래.
조금 놓고 물을 좀 넣어야 되겠어.
불편해서.
아니, 여, 달달이 커피를 넣었는데 왜 소스를 더 달아야지?
매니저가 또 축구팩도 열어준다, 야.
이걸로 여섯 잔 나오겠어?
감사합니다.
나오지.
안녕하세요.
매니저.
아니 아니 그러면 얘가 안 녹았는데 뭐가 이렇게 올라온 거야.
긴장하고. 파이팅!
파이팅.
자, 줄 한번 연습해봐도 돼. 어.
자, 서, 서, 선아이 뭐 사진 찍으면.
줄 연습해야 돼요.
줄 좀 더 내려줘, 형님. 줄. 어. 저 다리를 내려서 해야지, 이게. 어.
동영상은 선배님 찍을 거죠? 저 나 사진만 찍어요.
가, 가벼운 거 들라고.
자, 이제 해봐.
긴장해서. 나 사진만 찍어.
응, 그치. 어, 됐- 됐어.
빨리요.
이거만 연습하면 돼. 어, 또. 어, 반대 방향으로.
방향.
어, 그치. 어, 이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되고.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끼는 방 싹 봐가지고, 이건가 이건가 봐가 쭉 가는. 태연아, 끼는 방향 이 방향이고, 이 방향이고, 이 방향, 이 방향.
천천히 하고 있잖아.
아니, 슬래퍼가 이쪽에 있어서.
아. 더 이상 천천히 어떻게 내리나 했네.